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선풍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죠. 그래서 며칠 전에 선풍기를 하나 주문했어요. 선풍기 하면 그냥 이마트나 그 동네 마트에 가도 굉장히 저렴한 선풍기가 많죠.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다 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의 선풍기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카모메 제품의 선풍기입니다. 사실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예상치 못한 가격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무려 30만원이나 하는 선풍기입니다. 마트 가격으로는 30만원 중반대에 팔고 있는데 잠깐 세일할 때 28만원인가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요. 물론 모든 제품들이 가성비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 심미적인 가치를 중요시하는 분들도 있으시죠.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애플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의 그런 마음과 똑같은 거 아닐까요? 그래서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결국 그냥 샀습니다. 그럼 한번 조립해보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왜 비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팬, 기둥, 그리고 하단 받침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리모컨도 같이 들어있어요. 조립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기둥을 꽂아주고 그 위쪽에다가 팬도 꽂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조립은 끝이에요. 지금 방금 조립한 것만 보면 굉장히 어린 아이들도 쉽게 조립할 수 있겠죠. 정말로 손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설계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쪽 부분은 손바닥보다 살짝 더 큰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지 않은 팬을 가지고 있죠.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선풍기 비율은 굉장히 알맞습니다. 뭐 침대나 소파 같은 데 앉아 있으면 딱 맞는 높이에요. 거의 비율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죠. 하지만 아쉬운 점은 높낮이 버튼은 없어요. 아까 전에 조립해서 보셨듯이 기둥이 하나 박혀 있고 그 아래로 받침대, 그 위로는 선풍기 팬이 있기 때문에 기둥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기둥을 제거하고 그냥 바로 받침대 위에다가 팬만 얹어주면 굉장히 높이가 낮은 선풍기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기둥을 빼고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탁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해도 굉장히 좋죠. 오히려 이 기둥에 높낮이 버튼이 없고 기둥을 아예 제거를 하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낮게 사용할 수도 있는 메리트도 있습니다. 워낙 디자인 자체가 훌륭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탁상 위나 아니면 이런 책장 위에다 올려놔도 굉장히 이쁘게 보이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개인적으로는 이 선풍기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옆 테두리예요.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싸구려 느낌이 안 듭니다. 이런 옆에 이런 아래 기둥이나 이런 데는 다 플라스틱입니다. 하지만 이 플라스틱에 메탈 하나 둘렀을 뿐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또한 이 뒤쪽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손잡이를 들고 이동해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죠. 비율이 굉장히 알맞게 떨어지기 때문에 손잡이를 들어도 무게중심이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뒤쪽에는 아답터를 연결할 수 있는데 이 아답터를 빼고 이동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대부분의 선풍기는 아답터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코드를 질질 끌고 다니죠. 하지만 이 제품은 코드를 빼고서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같이 들었던 이 리모컨은 뒤쪽 팬에다가 붙여주면 잃어버리지 않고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풍기는 자체적으로 서큘레이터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한 80도 정도를 상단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이 팬이 하늘 방향으로 바라보게 할 수 있어서 에어컨과 같이 틀어놓으면 그 효과가 엄청납니다. 선풍기 기능도 되고 서큘레이터 기능도 할 수 있죠. 또한 이 팬 앞부분에 캡을 빼보면 이쪽에 솜 같은 재질이 있어요. 여기다가 아로마 오일을 살짝 떨어뜨려 놓고 이 팬을 닫아주면 아로마 향이 나는 선풍기로 변신합니다. 은은하게 아로마 향을 내뿜는 그런 선풍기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이건 취향 차이기 때문에 아로마 오일을 굳이 넣지 않고 그냥 선풍기 형태로 사용해도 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바람이죠. 물론 선풍기의 바람이 다 거기서 거기가 아니냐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 할 말은 없어요. 사실은 선풍기가 바람만 잘 뿜으면 역할은 다 하는 거잖아요. 한번 틀어볼게요. 이 리모컨은 정확하게 이 선풍기 아랫부분 적외선 센서에 대고서 정확히 눌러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작동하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대줘야 돼요. 바람 조절은 리모컨으로 할 수 있지만 선풍기 아래 보면 조그 다이얼이 있어요. 이 조그 다이얼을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위쪽 LED가 점점 올라갑니다. LED가 점점 올라갈수록 바람 세기가 강해지죠. 바람 세기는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낮게 했을 때부터 중간까지는 팬 자체의 소음은 없습니다. 모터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하지만 그 이상으로 높이면 바람 소리가 어느 정도 들립니다. 하지만 여전히 모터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오직 바람 소리만 들리고 있죠. 바람이 굉장히 강하죠. 가장 낮게 했을 때는 거의 바람이 나오지 않는다는 생각을 들 정도로 은은한 바람이 나옵니다. 바람결이 굉장히 고와요. 가장 약한 정도로 낮추면 초미풍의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소음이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굉장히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람 세기는 거의 한 15m 정도 날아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해드렸듯이 팬 자체의 크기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바람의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요. 원하는 곳에 정확히 쏴줘야지만 바람이 오고 그 근처에 있다면 바람이 오지 않습니다. 거의 1인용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팬 크기 때문에 바람의 지향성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회전하는 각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30도, 60도, 그리고 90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정지 기능도 가능합니다. 타이머 기능은 1시간부터 최대 8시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또한 자연풍과 수면풍 기능도 있어요. 물론 요즘에 나오는 선풍기에는 다 있는 기능이긴 하지만 이 자연풍이 굉장히 쓸만해요. 바람이 강해졌다 느려졌다 완급 조절하기 때문에 선풍기 바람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수면풍 모드로 조절하게 되는데 이때에는 자연풍 모드보다 더 은은한 바람이 나오고 완급 조절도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또한 밤에는 이 LED를 약하게 놓을 수도 있어요. 기능은 끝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먼저 바람. 바람은 굉장히 약한 바람부터 굉장히 강한 바람까지 조절할 수가 있어요. 거의 10단계 이상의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바람 세기를 작동할 수 있죠. 또한 아무리 강하게 틀어도 모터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오직 바람 소리만 들릴 뿐이죠. 그리고 팬 크기가 워낙 작기 때문에 집중도가 높아요.
바람을 원하는 곳에 집중도 있게 뿌릴 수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일반적인 선풍기 디자인하고 많이 다르죠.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 뭐 이런저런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죠. 가격이에요. 누가 30만원을 주고 과연 선풍기를 살 수 있을까요? 물론 심미적인 만족감을 줄 수는 있긴 하지만 가성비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많죠. 특히나 요즘 나오는 선풍기들처럼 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원격으로 조정할 수도 없고, 또한 이런 식으로 기둥을 빼야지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높낮이도 기둥을 빼야지만 이게 가장 낮은 단계이고, 기둥을 붙이면 높게 올릴 수가 있어요. 물론 기둥을 올린다면 이제 침대나 소파 크기 정도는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카모메 선풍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정도 가격에 좀만 더 돈을 투자해서 에어컨도 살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왕 샀으니까 만족스럽게 써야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